드디어 대회 당일이 밝았습니다. 한국 토종 fitness 대회인 WBC는 매 시즌 끼와 기량 넘치는 선수들을 발굴하는 에너지 넘치는 무대로 유명한데요. 제23회 WBC fitness 코리아에선 어떤 선수들이 화제의 주인공이 될까요? 그 불꽃 튀는 열정의 무대가 지금 시작됩니다. 앞선 순서 선수들이 몸을 풀고 있을 즈음 정희진 선수도 대회장에 도착했습니다.
두 분이서 오셨네요, 오늘.
네, 좋았어요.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 같은 <laughs> 팀 식구고요. 같은 팀 식구 안수진이라는 fitness 선수예요. 같이 선수하고 저번에 뷰티니스에서 <laughs> 스포츠 모델 1등을 하고 그런
아, 오늘 뭐 도와주러 오신 거예요?
네, 오늘 서포터 해주러 왔어요.
오늘 대회장 직접 오셨는데 기분 어떠세요?
네. 기분 괜찮아요. 컨디션도 괜찮고 오늘 괜찮아요.
최고의 무대를 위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선수들. 그리고 오자마자 첫 종목이자 주요 종목인 비바디 부문 의상을 갈아입고 탄을 바르는데요. 보통 근육을 돋보이기 위해 진하게 탄을 바르는 선수들과 달리 옅게 탄을 바르는 정희진 선수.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걸까요?
다른 분들보다는 새까맣게 안 하시나 봐요.
네, 그렇게까지 새까맣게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좀 이제 여성적인 매력도 보여주는 것도 나쁘진 않거든요. 그래서 너무 까맣게 하는 것보다는 이 정도 톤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신발을 갈아 신고 번호표까지 달며 무대에 오를 준비를 마친 그녀. 처음으로 도전하는 비바디 종목에 대한 부담은 없을지. 기존 fitness 대회엔 없는 특별한 종목이라 더 걱정이 될 법도 한데요.
떨리거나 그러지 않으세요?
네, 사실 떨리진 않은데 <laughs> 떨리진 않고 기대돼. 원래 좀 무대를 좋아해가지고 그냥 재밌고 기대되고.
마지막으로 복근이 탄탄하게 보이도록 펌핑을 하며 무대에 오를 순서를 기다리는 그녀. 그리고 연이어 스트레칭을 시작하는데요. fitness 대회에서는 보통 근육을 선명하게 보이기 위해 근수축 운동을 반복하는 반면 몸의 긴장을 푸는 스트레칭 동작이 이목을 끕니다.
제가 근데 여러 대회 가봤는데 이렇게 스트레칭 한 건 처음 봐요.
아, 진짜요?
네.
근데 이제 비바디 부분이 이제 춤이다 보니까 몸 안 풀고 올라가면 몸이 이제 굳어진 상태에서 들어가면은 몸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좀 몸 좀 풀어놓고 가는 게 더 좋아서.
이제 뭐 더 바뀔 건 없고 아무리 더 해도 이제 바로 앞이니까 그냥 좀 편하게 여유롭게 해야지.
<laughs> 얘기했던 거, 그치.
여유.
실수했던 거는 그냥 우리만 아니까.
맞아.
너랑 나랑 실수한 부분 우리만 아니까 그냥 넘겨가면 돼.
넘어.
응, 진짜.
파이팅!
<laughs>
우리가 우리 그거 하자.
이게 저희 팀 인사예요.
팀이 한 번 더. 하나, 둘, 얍.
이거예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laughs>
옆에서 같이 지켜봤을 때 운동도 같이 하고 이제 준비하는 과정도 다 봤기 때문에 실수만 안 하고 그냥 즐기면서 그냥 했으면 좋겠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중간에 실수했다고 해서 이제 거기서 놓치는 게 아니라 그냥 끝까지 잘 마무리하고 그냥 무대에서 즐기자, 그 마음이면은 다 잘할 것 같아요.
드디어 그간 갈고 닦아온 노력과 숨겨온 끼를 발산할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fitness 대회 중 가장 경쾌하고 개성 있는 무대인 비바디 종목이 시작됐습니다.
Underneath the city lights, and you can't keep a good girl down.
1라운드에선 1분 이내에 준비한 모든 춤을 선보이는 게 가장 중요한 규칙. fitness 대회인 만큼 몸의 균형과 근육 등의 기량은 물론 연기력과 리듬, 타이밍에 맞는 안무, 음악에 대한 표현력이 주 심사 기준이 되는데요. 해맑은 표정이 매력적인 정희진 선수는 오간데 없고 카리스마 넘치는 표정으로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입니다. 이어지는 2라운드는 비키니와 하이힐을 신고 무대에 섰는데요. 여성미와 어우러진 자연스러운 근육과 균형미, 포징이 중요한 2라운드 심사 기준에 맞춰 최선을 다해 대회를 이어가는 그녀.
108번 화이팅!
드디어 시상의 시간. 1, 2위 발표를 앞두고 정희진 선수와 상대 선수만이 무대에 남았습니다.
2위 108번 정희진 선수 축하드립니다.
많은 시간과 열정을 쏟은 만큼 꼭 1위를 거머쥐고 싶다던 정희진 선수. 아쉽지만 2위로 만족해야 했는데요. 그녀가 노력해온 모든 과정을 알기에 박수를 아끼지 않는 동료 안수진 선수입니다.